안녕하세요. 오늘 하루도 건강하고 활기찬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예, 지금 뭐 코로나 때문에 전반적인 경제 비상사태가 일어나고 있어요. 뭐 외환시장이 지금 상당히 불안한 상태고, 뭐 나스닥뿐만이 아니라 현재 뭐 코스피부터 시작을 해서 뭐 지금 유럽에서도 상당히 많은 확진자들이 있어요. 예, 그래서 뭐 주가가 뭐 지금 수요일부터 계속 폭락을 하고 있죠. 네, 이러한 좀 위험한 금융시장 분위기 사태에 현재 금융위원회는, 어, 공매도를 금지하는, 네, 방안을 육 개월 동안, 네, 금지하는 거를 이제 십육, 십육 일자로, 네, 진행한다고 합니다. 어떻게 보면 정말 지금 이런 위기 속의 단비라고도 할 수 있어요. 네, 그럼 우리 좀 이제 공매도가 뭔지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뭐 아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좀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고 이제 좀 자세한 내용을 좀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공매도라고 하면 이제 특정 종목의 주가가 하락될 거라고 예상을 하게 되면 이 주식을 보유하고 있지 않은 상태에서, 예, 보유하고 있지 않은 상태에서 이제 주식을 빌려서 매도를 내는 투자 전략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예, 말 그대로 없는 것을 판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떻게 이렇게 주식이나 채권을 가지고 있는 상태에서 판매를 하냐, 뭐 이런 얘기들도 할 수 있는데, 이제 이 채권을 판 후에 결제일이 돌아오는 삼 일 안에 해당 주식이나 채권을 구해서 매입자에게만 돌려주면 되는 시스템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제 뭐 약세장이 예상되는 경우에 이러한 시세 차익을 노리기 위해서 투자자들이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방식 중에 하나입니다. 네. 그러면 이제 이 공매도에 대해서 뭐 이 국내법이 어떻게 되고 있냐, 뭐 이런 부분도 사실 좀 알아야 되겠죠. 그래서 현재까지 뭐 국내법에 대한 규정을 좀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자면, 공매도는 이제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어요. 네. 무차입 공매도와 차입 공매도, 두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 무차입 공매도 같은 경우에는 뭐 현재 가지고 있지 않은 주식을 미리 판매를 합니다. 네, 미리 판매를 하고 결제일 이전에 시장에서 해당 주식을 다시 사서 갚는 방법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차입 공매도는 제삼자로부터 주식을 빌려서 매도를 한 후에 다시 되갚는 방법을 말합니다. 어, 이게 어떻게 가능하냐? 생각보다 이런 부분들이 조금씩 있긴 해요. 우리가 뭐 은행에서 대출을 받을 때도 은행이 가지고 있는 돈을 대출을 하는 게 아니라 은행이 가지고 있는 돈은 전체 대출액의 뭐 십 퍼센트, 뭐 십오 퍼센트, 뭐 나라마다 좀 차이가 있겠죠.
그 정도의 어, 현금만 보유를 하고 있고 나머지는 존재하지 않는 돈을 전산상으로만 처리를 해주는 거기 때문에 이러한 어떤 보이지 않는 시스템이 있는 거죠. 예, 이제 공매도도 이제 그렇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뭐 국내의 경우에는 누구든지 이제 증권시장에서 상장된 증권에 대해서 소유하지 않은 증권의 매도, 즉 무차입 공매도 또는 뭐 차입한 증권으로 결제하고자 하는 매도, 뭐 즉 차입 공매도를 하거나 뭐 그 위탁 또는 수탁을 해서는 안 된다고 규정을 하고 있는데, 다만 예외적으로 뭐 차입 공매도에 해당하는 경우로서 증권시장의 안정성 또는 뭐 공정한 가격 형성을 위해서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방법에 의한 경우만 제한적으로 공매도가 인정된다라고 되어 있어요. 뭐 사실 뭐 현재법 문헌은 원칙적으로는 모든 공매도를 이제 금지하도록 되어 있고, 이중 차입 공매도에 해당하고 결제 불이행 가능성이 없는 경우에 한해서만 뭐 차입 공매도를 인정하고 있어요. 네. 근데 뭐 아시다시피 뭐 법이라는 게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약간 이렇게 뭐라고 해야 될까요? 이렇게 좀 스쳐 지나가는, 교묘하게 피해가는 것들이 좀 있을 수 있잖아요. 뭐 예를 들자면은 뭐 이런 경우에는 보통 공매도를 보지 않게 되는데, 왜냐면 이제 결제 불이행 가능성이 없는 경우이기 때문에 앞서 이제 추후에 말씀드린 세 가지에 대해서는 공매도로 보지 않습니다. 첫 번째는 뭐 증권시장에서 매수 계약이 체결된 상장증권을 해당 수량의 범위에서 결제일 전에 매도하는 경우. 두 번째는 전환사채, 교환사채, 신주인 수권부 사채 등의 권리행사, 유무상 증자, 주식 배당 등으로 취득할 주식을 매도하는 경우로서 결제일까지 그 주식이 상장되어 결제가 가능한 경우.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그 밖의 결제를 이행하지 아니할 우려가 없는 경우로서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경우. 이렇게 세 가지 경우에는 뭐 또 공매도를 보고 있지 않다고 해요. 또 한편으로는 뭐 허용되고 있는 뭐 차익 공매도의 경우라 하더라도 금융위원회는 증권시장의 안정성 및 공정한 가격 형성을 저해할 우려가 있는 경우에는 거래소의 요청에 따라서 상장증권의 범위, 매매 거래 유형 및 기한 등을 딱 정해서 차입 공매도를 제한할 수 있다고 합니다. 네, 뭐 공매도의 구체적인 범위나 뭐 판단 기준 등에 관해서 필요한 사항들은 금융위원회가 정해서 이제 고시를 한다고 해요.
네. 그래서 지금 뭐 이런 경제 비상사태에 대해서 금융위원회가 이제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네. 어떻게 진행을 하고 있냐? 이제 십삼 일 오후에 임시회의를 열어서 오는 십육 일부터 육 개월 동안 구월 십오 일까지 동안 유가증권, 코스닥, 코넥스 시장 전체 상장 종목에 대한 공매도를 금지하기로 예, 결정이 됐습니다. 왜냐면은 이런 공매도를 이용해서 주가 하락이 예상되는 종목의 주식을 빌려서 팔아서 뭐 실제로 가격이 내려가면 싼 값에 사들여서 빌린 주식을 갚는 방식으로 지금 차익을 상당히 남기는 어떤 투자가 진행되고 있고, 이에 따라서 좀 많은 개인, 개인 주식들, 개인 투자자들이 손해를 많이 보는 문제가 발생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공매도 금지법이 본격적으로 다음 주 중으로 시행이 될 것 같다고 합니다. 뭐 단순히 뭐 우리나라뿐만이 아니라 현재 뭐 이탈리아나 스페인 등 뭐 외국에서도 이런 공매도 조치가 전격 실시된 것으로 밝히고 있고, 이런 부분들이 아마 고려돼서 우리나라도 진행된 것이 아닌가 싶어요. 뭐 현재 뭐 장중 코스피가 뭐 천칠백 선도 무너지고 뭐 코스닥 지수도 오백 선이 붕괴가 됐었죠. 네. 그래서 이제 급하게 이런 공매도에 대한 어떤 금지를 진행을 하게 됐고, 어느 정도 이제 좀 복구되는 게 아니냐라는 뭐 내용도 있지만 좀 너무 늦은 것도 아니냐라는 지적도 사실은 좀 있습니다. 이런 이제 공매도 금지 조치가 뭐 이번이 처음이냐? 그건 아니에요. 역대 세 번째인데요. 첫 번째는 이천팔 년 글로벌 금융 위기가 왔었을 때, 두 번째는 이천십일 년 유럽 재정 위기가 왔었을 때입니다. 이번 역대 세 번째죠. 네. 지금 뭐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사태 때문에 뭐 단순히 우리가 뭐 이런 경제 측면이 아니라 뭐 바깥에서 생활하기에도 지금 상당히 힘들죠. 예. 뭐 거의 지금 뭐 우리가 뭐 이렇게 뭐 마트 가서 뭐 구매를 한다든지 구입을 한다든지 이런 것도 지금 잘 안 되고 있고, 뭐 대부분 뭐 이렇게 월세를 해서 이렇게 판매를 하시는 분들도 정말 지금 힘드신 어떤 상황에 처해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런 지금 경제가 전반적인 위기인 상태에서 이런 주가도 폭락을 하고 있고, 정말 전반적으로 글로벌 금융 위기가 올 수 있는 이런 위급한 상황에서 실제로 이렇게 주식시장에서는 유가, 유가증권 시장과 코스닥 시장에서의 공매도 거래대금이 일조 원을 넘어섰었다고 해요. 일조 원. 이거는 뭐 이천십칠 년 오월 관련해서 이제 통계가 나온 이후로 가장 큰 규모인데요.
이러한 문제가, 문제를 이제 좀 대처하기 위해서 뭐 금융위원회가 마냥 손을 놓고 있었던 건 아니에요. 네, 이제 십 일, 네, 십 일이면은 뭐 화요일이죠. 화요일 날 이제 첫, 처음으로 시장 안정 조치를 하기 위해서 공매도 과열 종목 지정 대상을 대폭 확대하는 방안을 또 발표를 했었어요. 사실은. 예, 이렇게 발표를 했지만 단순히 뭐 하루 정도 어느 정도 이렇게 잠잠해지나 싶더니 다시 또 활발하게 공매도가 이루어지는 어떤 현상이 생겼죠. 네. 왜냐면 이제 뭐 거래 금지 기간을 일 거래일에서 십 거래일, 이 주, 이 주로 확대하는 방안을 발표를 했는데 그 효과가 단순히 하루에 그쳤습니다. 네. 실제로 이제 구 일 화요일에, 아, 죄송합니다. 구 일은 월요일이죠. 네, 월요일에, 어, 공매도 거래 대금이 일조 팔백육억 원까지 증가를 했다가 이런 뭐 공매도 거래 금지 기간을 십 거래일로 딱 둠으로써 육천육백팔십육억 원으로 공매도 거래 대금이 확 줄었어요. 하지만 다시 십일 일 칠천구백억 원으로 늘어나고 십이 일에는 무려 일조 팔백오십사억 원까지 급증해서 관련 통계 발표 이후 최대치를 찍었는데요. 뭐 코스피도 이런 공매도 거래대금과 유사한 방향으로 흘러갔다고 보시면 돼요. 십 일에는 코스피가 영 점 사이 퍼센트까지 올랐다가 정책이 이제 시행을 밝혔죠. 십일 일에는 이 점 칠팔 퍼센트가 급락을 하고 십이 일에는 삼 점 팔칠 퍼센트, 그리고 십삼 일에는 무려 삼 점 사삼 퍼센트까지 폭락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뭐 지금 뭐 유가증권 시장과 코스닥 시장에서 서킷 브레이커가 동시에 발동되는 이런 심각한 상황도 벌어지게 됐는데, 뭐 이런 같은 날 두 시장에서 서킷 브레이커, 서킷 브레이커가 발동된 거는 뭐 국내 증시사상 사실 처음이에요. 예. 뭐 서킷 브레이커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주식시장에서 주가가 급등락할 때 이러한 시장의 충격을 완화하기 위해서 주식 매매를 일시 정지하는 제도인데요. 이렇게 시장이 상당히 불안정해지자 금융위원회는 서킷 브레이커를 발동을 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식이 급락을 하기 시작하자 결국에는 최후의 카드로 공매도 금지 카드를 꺼내게 됩니다. 물론 이런 공매도 금지 조치가 뭐 주가 부양으로 직결된다라고 얘기되는 건 아니에요. 단순히 불필요한 증시 변동성을 좀 줄여서 현재 상당히 불안정한 시장을 좀 안정시키자라는 조치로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실질적으로 이런 공매도 시장은 개인 투자자들은 사실 잘 안 하고 외국인이나 뭐 기관 투자자가 주로 사용하고 있는데요.
이러한 문제들 때문에 현재 뭐 개인 투자자들은 뭐 현물 시장에서 엄청난 피해를 볼 수 있죠. 뭐 제 주위에서도 현재 뭐 십일 일에 이제 어, 괜찮겠다 해서 이렇게 들어갔다가 지금 엄청 떨어지고 있죠. 네. 그래서 이런 뭐 한시적 공매도 금지 요구에 현재 뭐 청원이 뭐 이만 육천 명 이상이 찬성하는 의사를 표시를 했고, 이렇게 뭐 코로나십구 확진자 수가 급증하고 있는 뭐 이탈리아나 스페인 등 그 외국에서도 공매도 금지 조치가 전격적으로 실천이 되면서 우리 이 우리나라의 금융위원회도 이제 공매도 카드를 꺼내는데 좀 적극적으로 의사를 밝히지 않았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뭐 이런 거에 대해서는 뭐 이천팔 년이나 이천십일 년도에도 다른 국가들이 공매도 금지 조치를 단행하니까 이제 우리나라가 좀 많이 따라가는 모습을 보였었는데요. 뭐 이탈리아는 현재 뭐 팔십다섯 개의 주식 종목에 대해서 한시적으로 공매도 금지에 나서기로 하였고, 스페인도 한시적 공매도 금지, 금지 조치를 단행하고 있는 것으로 뭐 알려져 있습니다. 뭐 한, 뭐 한편에서는 뭐 너무 늦은 거 아니냐라는 사실 뭐 지적도 있는데요. 사실 뭐 이러하게 이렇게 이제 불안한 심리가 발동됐음에도 불구하고 사실 이런 결정을 내리는 게 정부 입장에서도 쉽지 않았을 거라는 생각은 들어요. 이런 어떤 정책 하나하나가, 뭐 부동산도 아시다시피 이런 정책 하나하나가 어떤 경제에 큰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사실 좀 어느 정도 좀 조심스러운 부분도 있을 것이고, 사실은 뭐 십 일에도 이런 어떤 공매도 관련돼서 좀 어느 정도 제한을 두는 조치를 취했음에도 불구하고 현재 코로나십구가 팬데믹까지 선포될 정도로 상당히 위험한 상태이기 때문에 이런 불안정성을 좀 잠재시키고자 공매도 금지 조치를 십육 일부터 단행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뭐 정말 좀 다행이라고 생각을 해요. 뭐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이렇게 좀 피해를 볼 수 있는 개인 투자자들에게는 어느 정도 좀 단비가 내려진 진 게 아닐까라는 조심스러운 생각을 하게 됩니다. 정말 이렇게 중국에서 발생된 코로나 때문에 정말 수많은 사람들이 피해를 보고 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중국에서는 뭐 우리 잘못 아니다 라고 이렇게 뻔뻔한 태도를 취하고 있다는 게 참 어이가 없습니다. 네, 뭐 미세먼지부터 시작을 해서 딱히 <laughs> 도움이 되는 것 같지가 않네요. 네.
다들 뭐 현재 뭐 장사부터 시작을 해서 뭐 주식, 뭐 회사 생활, 뭐 출퇴근도 지금 상당히 불안하고 여러모로 스트레스를 정말 많이 받으실 것 같은데, 그래도 이렇게 힘든 와중에도 이렇게 정부에서 이런 어떤 개인 투자자들을 위해서 이런 대책을 마련하고 있다는 게 어느 정도 좀 긍정적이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하루빨리 이 코로나 사태가 해결이 돼서 우리 모두가 좀 경제가 좀 활발해지고 다시 좀 회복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예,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고 건강하고 활기찬 하루 보내실 수 있게 좀 많은 어떤 긍정적인 좀 생각을 가지시고 좀 이렇게 장기적으로 좀 바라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예, 정말 스트레스 많이 받으시겠지만. 네, 이상으로 라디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